바라크. 어제부터 날씨가 계속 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온다. 산책하는 사람이 많이 안 보인다. 그래도 어제는 산책을 못 나와서 이틀 연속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산책 나왔는데 너무 좋다. 저 산수유 나무에서 보면 잎사귀가 다 떨어졌지만 안에 가지 각각에 빨간 열매가 맺혀 있다. 아직까지 한겨울인데 풍성한 느낌이 든다. 오늘은 방클 사역팀에서 수강 신청 명단이 나왔다. 내 이름이 있는지 확인해 보니 내 이름이 없었다. 내가 입력을 잘못한 것 같다. 그래서 다시 확인하여 부랴부랴 입력을 했다. 이런 것도 <clears throat> 나의 집중이 문제인 것 같다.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확인을 안 한 나의 잘못이다. 조금 더 매사에 신중하고 집중해서 나아가야겠다. 앞으로 8기 사역이 기대된다. 열심히 훈련하고 전심으로 참여하기를 원한다. 바라크.